네, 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캐릭터의 기술을 어, 좀 살펴보는, 기술 입력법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동권으로 대표되는 어, 이삼육입니다. 아래 우하단 앞으로 조작을 하는 방법이에요. 어, 위에 이제 말, 지난번 영상처럼 일단 레버 조작법을 한번 보고 오시면 좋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오른쪽 손날을 레버의 상판에 대고 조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편하게 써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부드럽게 나갔는데 이 레버가 지금 이렇게 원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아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해줍니다. 어, 조작을 하는 방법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가락에 이 중지와 약지 그리고 엄지로 이 볼 부분을 딱 고정을 해주시고요. 아래쪽부터 시작을 해서 부드럽게 사분의 일 원을 그리듯이 그려주면 됩니다. 나중에 상황이 긴박해지면은 좀 빠르게 이런 식으로 좀 격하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레버 아래를 기준으로 앞까지 그냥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쓰시면 됩니다. 굳이 힘을 줘서 이렇게 막 조작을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물론 나가긴 합니다만은 나중에 오히려 불편하니 가장 수월하게 힘이 안 드는 방향으로, 예, 안 들도록 조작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이렇게 나오고요. 빠르게는 그냥 이 손가락 두 개만 가지고 걸고 써도 되긴 합니다. 일단 이 이삼육으로 불리는 조작법이 스트리트 파이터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기술 사용법이라고 볼 수 있으니 충분히 손에 익혀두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반대쪽으로 넘어가면은 제가 지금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죠. 그렇게 되면은 아래로 당겼다가 좌하단 앞으로 하면서 조작을 하겠죠. 똑같습니다. 이 볼을 이 중지와 약지, 엄지로 잡아주고요. 아래쪽부터 당긴 다음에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물론 빨리 돌아가면은 약간 손 모양이 어떻게 보이, 잘 안 보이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갈 텐데, 예, 저는 좀 격하게 <laughs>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가고요. 그냥 부드럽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예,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손목을 그냥 다 움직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손 부분만, 손가락 부분만 움직이셔도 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살짝 옆으로 틀면요, 이래요.
자, 이렇게 해서 파동권으로 대표되는 어, 이삼육 입력법을 알아봤습니다. 다, 다음 어, 기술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푸른이었습니다.